안타까운 소식. 디엘 사이트 다운로드인가? 를 포함한 각 사이트에서 판매가 중지될 예정입니다. 쓰리디 성인 게임의 대표 주자였던 일루전이 폐업을 선언했습니다. 일루전이 게임 회사였어요? 아까 일루전 얘기 나왔던 게 이거임. 나는 일루전이 버추얼 회사인 줄 알았어. 아, 죄송합니다. 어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, 일루전 라이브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다른 똑같은 이제 일본 같은 데에 있는 동명이인의 버추얼 회사 같은 건 줄 알았어요. 전설급 역사와 전통의 쓰리디 실사풍 지향 야겜 회사예요? 아니, 일루전 라이브 말고 아예 다른 기업인 줄 알았어. 그냥 동일한 이름인 줄 알았어 그냥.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이거는 너무 민감한, 아, 버추얼 회사가 폐업했다, 버추얼 회사가 아예 망했다 하면은 너무 민감한 수-, 화제거리니까 제가 그냥 안 읽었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라 <laughs> 그게 아니라 야겜 회사였어? <laughs> 아니, 나는 일루전이 뭔지도 모르니까. 나는 디엘 사이트가 뭔지도 몰라요. 어. 일루전의 대표작 코이카츠지. 이거는 코이카츠 허니 다이렉트즈 맞나? 찍어봤어. 인공소녀 같은 거 아닐까? 브이알 카노조 그녀 허니 셀렉트구나. 두 글자길래. <laughs> 두 글자길래. 그래도 잘 아시네요. 때려 맞추는 거지 그냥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, 그렇구나. 왜 망했음? 어째서? 약겜 회사면은 돈 많이 벌지 않아요? 아, 복돌이 때문에. 아, 안 팔리니까. 아, 판매율이 적었구나. 저런. 진짜 게임 업계를 망하게 하는 거지, 복돌이가. 좋은 야겜 회사였죠. 모바일 야겜도 있었는데 천사랑 남자가 천사랑 악마가 남주 차지하려는 내용이었는데 참 즐겨했는데 그 오직 브이니지마님 그렇군요. 천사랑 악마가 남주를 차지하려는 내용을 오직 브이니지마님이 정말 재밌게 하셨군요. 아, 정말 아쉽네요. <laughs> 어, 나 전혀 몰랐어 진짜. 버추얼 기업인 줄 알았어. <laughs> <laughs> 아이, 그릇이 아닙니다. 그릇이 아닙니다. 아니, 댓글 달아주셨잖아. 댓글 읽은 거예요, 그냥. 그냥 댓글 읽은 것뿐입니다. 정말입니다. 왜 닉을 읽으시냐고요, 거기서. 아니, 닉이 보여서 읽었을 뿐인데 그게 잘못이 됩니까? 그러면 닉을 바꾸고 썼어야죠. 닉 가리던가. 본인이 이제 안에 그 뒤에 가로 해가지고 아, 닉 읽지 말아주세요 라고 했으면 내가 안 읽었지. 미리미리 말했어야지. <laughs>